안녕하세요. 오늘은 시즌 캐릭 키우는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네, 영상에서는 시즌 캐릭은 우사로 진행을 하였습니다. 네, 초반에 캐릭을 키우실 때 이렇게 캐릭터 분기가 몇 개 있는데요. 어, 그렇게 큰 차이가 없기 때문에 설명을 생략하였습니다.
고대의 사람들은 날도 우노와 클리프를 통해 이야기는 들었네. 자네가 어둠의 틈으로.
네, 영상에서는 이렇게 분기가 뜨는데요. 게임을 얼마 안 하신 분들은 분기가 뜨지 않습니다. 지금 녹색 표시된 부분만 뜨기 때문에 그 부분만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예, 다음은 이제 발레노스 창고지기에게 어, 지금까지 게임을 진행하면서 얻은 금괴를 은화로 교환을 합니다. 은화로 교환을 하신 다음에 그 은화를 거래소 창고에 넣어 주시고요.
제작을 하려면 창고에 재료를 맡겨야 합니다.
예, 다음은 이제 거래소에서 어, 도핑 아이템을 몇 개를 구매를 합니다. 어, 일단 사냥에 필요한 음식과 그 다음에 사냥의 데미지를 좀 더 넣을 수 있는 치명타 수정을 어, 구매를 해서 어, 장착하는 방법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 으쌰!
밤에는 별꼴이야.
네, 수정 같은 경우는 지금 두 개만을 구매를 하였는데요. 어, 게임 초반에는 잘 모르시기 때문에 어, 수정을 많이 구매하시면은 이렇게 잘 헷갈리실 수가 있어서 여기서는 두 개만 구매를 해서 착용을 하는 방법까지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달빛의 소원이 두근거리는데.
네, 수정 같은 경우는 이제 사냥을 하시다 캐릭터가 몬스터에 의해 사망을 하면 깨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조심해서 어, 사냥을 해주시는 게 좋고요. 너무 고가의 수정은 게임을 잘 모르실 땐 착용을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예, 다음에 이제 저장을 하신 다음에 적용을 하시면 그 수정의 효과가 캐릭터에게 적용이 됩니다. 예, 다음은 이제 자파상인 엔피씨를 찾아가서 이 영상에서처럼 회복제를 어느 정도 구매를 해서 어, 사냥에 데미지가 들어와도 회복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해줍니다.
하이레가 참.
네, 이제 발레노스의 메인 퀘를 진행을 완료하고요. 다음에는 세렌디아 부분까지 아마 진행을 하셔야 게임 초보분들은 간소화 퀘스트가 뜨지 않기 때문에 진행을 하셔야 됩니다. 어, 세렌디아 메인 퀘스트까지 진행을 하시고 이 영상에서 나오는 레벨업 부분을 참고해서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예, 영상에서처럼 이제 시즌 보상으로 받은 탑승물을 등록을 해주고요. 그리고 발레노스 메인 퀘스트를 진행을 하셨으면은 어, 말 장비인 안장을 주는데 그 안장을 탑승물에게 착용을 시키면 전력 질주로 조금 더 빠르게 이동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앞으로 이제 사냥을 위해서 야수의 영약을 두 개 정도만 구매를 해주고요. 뭐 이 부분은 구매를 안 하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어, 레벨업 영상을 따로 오시면은 충분히 레벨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저를 통하면 손해볼 일은 없을 겁니다. 히야, 히야!
예, 나루 장비를 십오 강까지 강화를 하겠습니다. 세렌디아 부분까지 이렇게 완료를 하시면은 푸가르라는 엔피씨가 나루 장비를 기본적으로 주기 때문에 어, 십오 강까지 강화는 매우 쉽기 때문에 진행을 해서 십오 강까지 만들고 매기맨 캠프로 이동을 해서 사냥을 합니다. 예, 다음은 이제 나루 장비가 십오 강까지 좀 강화가 어려우시면은, 어, 그냥 진행을 하셔도 그렇게 큰 무리는 없습니다.
만다. 야.
네, 오십 레벨은 이 영상을 참고해서, 어, 메인 퀘스트를 약간 흑정령을 소환해서 진행해 주셔야 레벨업이 가능합니다. 예, 다음 사냥터는 갈기족 소굴을 가기 위해서, 어, 강화를 좀 해줍니다. 뭐 이 강화는 안 하셔도 상관이 없는데 해주시면은, 어, 사냥을 좀 더 빠르게 진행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예, 영상에서 보시면 나루 장비를 동단계까지 강화를 해서, 어, 장투발라로 교환을 하는데요. 장투발라로 교환을 하셔도, 어, 퀘스트 진행하는데 무리가 없습니다.
예, 영상에서는 이제 갈기족 소굴에서 사냥을 하는데요. 여기 몬스터가 좀 생각보다 많이 약하고, 어, 그 생각보다 레벨업이 어느 정도 빠릅니다. 그래서 여기서 안전하게 오십육까지 키우시고 전승 퀘스트를 하시고 다음 사냥터로 이동을 해주시면 됩니다.
헛! 헛!
예, 다음으로 이제 전승 퀘스트를 진행하기 전에, 어, 지금까지 시즌 보상으로 받은, 어, 시간이 스며든 블랙스톤을 가지고 고투발라셋까지 강화를 합니다. 고투발라셋까지는 강화가 백 퍼센트이기 때문에 안전하게 강화하실 수가 있어요.
소낙비.
예, 다음은 이제 기술 교관을 찾아가서 기술 특화를 해주는데 이 영상에서는 그 부분은 생략을 하였는데요. 어, 캐릭터마다 이렇게 또 하시는 분마다 특화 부분이 다르기 때문에 참고만 해서 진행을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적에게 등을 보이지 말게.
예, 다음은 배신자의 묘지로 이동을 해서 사냥을 하는데요. 어, 고투발라셋 정도면 어, 충분히 가능하긴 한데 몬스터들이 매우 강하기 때문에 가능하시면은 좀 자신이 좀 힘들다 생각이 드시면은 유투발라스 정도가 맞추고 진행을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배신자의 묘지가 좀 사냥이 어려우시면은 어, 검색을 좀 하셔가지고 폴리스로 이동을 하셔가지고 거기서 좀 쉽게 사냥을 하셔도 됩니다. 어, 배신자의 묘지가 레벨업이 가장 빠르기 때문에 이 영상에서는 배신자의 묘지로 진행을 하였습니다.
컷!
네, 집중 공격만 조심을 하시면은 고투발라셋으로 충분히 사냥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고맙습니다.